법도 모르는 사람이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참 공부도 안 하고 무슨 소리만 질러 소리만.
무지하게 많이 했어요.
아이고 참. 위원장으로서 나만큼만 회의 진행하라 그러세요. 여러분들 저 법사위 과방위 안 봅니까? 여러분 저 같은 당이지만 부끄럽지 않습니까?
법사위원들이 잘못하니까 그런 거지.
에? 여러분들 저 상임위원장 하고 있는 거 나만큼만 하라고 그래요. 그냥 뭐 협조를 좀 해야지. 내가 여러분들 발언권을 지금 제약을 합니까? 아니면 의사 존중을 안 합니까?
본질을 왜곡하고 있어요.
본질을 무슨 왜곡은 무슨 본질 왜곡?
본질을 왜곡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지금 박선원 의원이 본질을 왜곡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소리야, 법도 제대로 모르시면서
에? 박선원은 뭘 한다 그래요? 제발 형법 좀 공부하고 와요. 헌법 좀 공부하고.
본인부터 하세요. 난 다 했어요.
그게 바로 독선이에요, 여러분.
다 하고 주장하는 거예요.
충분히 여러분 발언권을 주잖아요.